네, JLwatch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시티즌 시계고요. 모델명은 CB0206-86X 모델입니다. 프로마스터 라인 모델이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시티즌 보급형을 좋아하시는 분들보다는 마니아층께 좀 인기가 많을 것 같은 그런 모델이라서 이렇게 리뷰 올려드리게 됐습니다. 처음 딱 보는 이미지 같은 경우는 나이트호크랑 상당히 흡사하지만 디테일한 부분이나 무브먼트나 모든 스펙 같은 경우는 완전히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좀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다이얼 색감일 것 같은데요. 완연한 그린 컬러도 아니고 약간 카키색 느낌의 군용 느낌이 살짝 나는 그런 다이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덱스와 핸즈 또한 완연하게 하얀색이 아니라 약간 빈티지 느낌의 베이지 컬러를 써줘서 이 다이얼 그린 컬러에 잘 녹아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또 눈여겨봐야 될 곳이 이 베젤일 것 같아요. 시티즌에서 보통은 이제 조금 낮은 모델에서는 이온 도금을 쓰고 높은 모델에 이제 그 DLC 코팅을 해주거든요. 근데 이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DLC 코팅을 해주니까 그런 부분도 조금 높게 살 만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좀 듭니다. 안에 이제 흰색으로 음각으로 이렇게 글씨가 새겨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굉장히 또렷하게 잘 보이게끔 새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펙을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직경 같은 경우는 44mm라 좀 큰 사이즈인데 lug to lug가 케이스에 비해서는 그렇게 긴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50mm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두께 같은 경우는 12mm고, 그리고 방수 같은 경우는 20기압입니다. 기본적으로 사파이어 글라스를 채택해줬고요. 그리고 또 티타늄 모델이기 때문에 무게가 상당히 가볍습니다. 라디오 컨트롤 무브를 장착하고도 아마 100g 초반대의 무게가 아닐까 생각 좀 해보거든요. 네. 기본적인 이제 측면 구성을 보시면 이쪽 위쪽 같은 경우는 버튼을 막 누를 수 있게 해놓은 스타일은 아니고요. 기준점 세팅을 할 때만 누를 수 있게 좀 뾰족한 걸로 눌러야만 하는 그런 버튼 형상입니다. 그리고 자주 쓰는 밑에 버튼 같은 경우는 일단 버튼 밑에 걸 한번 눌러볼게요. 눌렀을 때 이제 여기가 no로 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최근 수신이 이제 새벽 2시에 보통 시티즌 라디오 컨트롤 같은 경우는 수신을 받잖아요. 근데 최근 수신이 이제 no라고 떴을 경우에는 이제 수신이 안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방수가 20기압인데도 스크류 타입의 용도를 쓰진 않았어요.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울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용두를 한 칸 뺐을 때는 현재 이제 도시를 가리키고 있는데 지금 베이징으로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고, 한 칸 돌려서 도쿄로 맞추면 시바늘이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가형 라디오 컨트롤 같은 경우는 분바늘이 움직여서 반응 속도가 되게 느리거든요. 근데 이제 CC 라인 같은 경우나 또 12에서도 몇 가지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시바늘이 움직여서 기준점을 맞출 때도 상당히 좀 빨리 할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은 이제 장점입니다. 물론 한 번씩 세팅해주면 거의 쓸 일이 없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이 뭐 자주 쓸 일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은 좀 업데이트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도쿄 시간에 맞춰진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강제 수신도 가능합니다. 강제 수신 같은 경우는 창가 가까이서 하거나 좀 밖에서 되도록 이제 고층 건물이 많이 없는 곳에서 하면 수신율이 높아지고요. 서울 같은 곳에서는 좀 잘 수신이 안 된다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버튼 밑에 걸 한번 누르면 이렇게 no로 가고, 밑에 거를 길게 한번 다시 누르면 지금 이제 RX로 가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강제 수신 모드로 전환됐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OK로 가면은 이제 수신이 완료돼서 현재 시간을 바로 찾아갈 거고요. 그리고 no라고 뜨면 그냥 원래 계산된 시간이 다시 돌아가서 이제 현재 시간과 100% 일치하진 않지만 그냥 수동 시계로 쓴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예. Bracelet 같은 경우는 또 굉장히 묵직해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 들었을 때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버클 같은 경우는 이중 버클을 써준 거 볼 수가 있고요. 44mm를 제가 찼을 때는 상당히 항상 오버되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는데 그래도 lug to lug가 되게 짧은 게 그나마 좀 위안이 되는 모델입니다. 이 시계의 단점이 있다면 사실 다이얼 컬러가 좀 검판이나 청판이었으면 좀 무난하게 접근이 가능했을 텐데 이런 약간 그린 컬러 중에서도 조금은 톤 다운된 그런 카키 컬러라서 좀 메인 시계로 차기는 어렵다는 게 이 시계의 단점이 아닐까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하지만 또 검판이나 청판으로 나왔으면 이런 매력이 있을 것 같진 않아서 좀 여러 가지로 좀 장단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델이 아닌가 생각이 좀 드네요. 그 밖에도 기능이 많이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일단 라디오 컨트롤 무브가 perpetual calendar를 기본적으로 탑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2100년까지는 캘린더를 수동으로 맞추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기본 에코, 지금 OK로 갔나요? 예, 제가 이따가 좀 영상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서 좀 댓글을 달아드리던가 할게요. 만약에 OK로 떴으면 이제 바로 이제 시간이 맞아진 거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기능이 있다면은 에코드라이브 보통 파워 리저브가 6개월에서 뭐 7개월 정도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최대로 충전했을 때 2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물론 제가 그걸 다 믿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6개월보다는 많을 거다, 최소 1년 이상은 될 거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계를 좀 가까이서도 보여드릴게요. 사실 이 가격대면은 대안이 많기 때문에 해밀턴에서도 카키필드도 구입 가능하고 뭐 미도의 저가 시계형들이나 그런 시계들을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시계의 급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사실 이 시계가 고려 대상이 아닐 것 같고요. 이런 편의성이나 기능적인 부분이나 티타늄을 써준 거나 모든 그런 기능적을 고려해서 그런 부분을 높게 사시는 분들께는 좀 어필이 될 만한 그런 모델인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CB라인에서 DLC 모델을 리뷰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다양한 시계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